그 후기까지 한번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. 마지막으로. 저도 얼마 전에 비염 수술을 했거든요. 이제 3주차에 접어드는데 그 후기까지 한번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. 마지막으로 코에 넣는 약물을 많이 쓰잖아요. 뭐 대표적으로 오트리빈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약을 쓰게 되는데, 그걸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거나 이걸 함에도 불구하고 잘 듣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수술적인 방법을 택하게 된다고 했잖아요. 저도 그래서 수술적인 방법을 택하게 됐고, 아까 말씀드린 비중격 만곡도 있어서 안에 연골을 좀 자르는 수술, 그리고 콧살인 하비갑개를 자르는 수술, 그리고 비밸브 확장까지 세 가지를 같이 했는데 한번 해보니까 굉장히 힘듭니다. 그리고 콧솜은 생각보다 뺄만 합니다. 통증이 약간 있긴 한데 참을 수는 있는 그런 통증이에요, 해보니까. 그래서 제가 느낀 비염 후기는 한 3일은 굉장히 힘들다. 그 염증이 나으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는 그 코 막힘이 계속 지속이 되고, 피도 계속 넘어오고, 콧물도 넘어오고, 뭐 진물 같은 게 계속 흐르거든요. 한 2주차쯤 되니까 그 양이 조금 줄더라고요. 약물은 계속 복용을 하게 되고, 지금 3주차에 접어들었는데 조금 많이 나아지긴 했습니다. 그 사이 기간 동안에는 좀 코세척부터 해서 관리를 잘 해줘야 된다고 하고요. 그러면 이게 언제쯤 완전히 좋아질까요? 라고 이렇게 뭐 질문들을 하시고, 저도 가서 이비인후과 저희 선생님한테 여쭤봤죠. 코의 점막이 완전히 재생이 되려면 3개월 정도는 걸린다고 합니다. 저의 경험에 따른 비염수술 후기까지 좀 길게 말씀드렸는데요. 아마 도움이 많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
For your better life, 팩트는 퍼펙트치과.